RCB suspension 380mm black edition 모델입니다. 구성품 소개부터 할게요. 부싱 2개, 하나, 둘. 여기는 preload 조절할 수 있는 특수 공구입니다. 이 스프링은 몸무게가 작게 나가는 라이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여분으로 포함되어 있는 여분 스프링 2개, RCB black edition 서스펜션의 기본 세팅 값은 체중 65에서 75kg입니다. 여기 리바운드는 총 43에서 44단계로 나눠져 있으며 손으로 돌리면은 이렇게 돌아갑니다. 블루 컬러 정품 스티커가 없는 경우는 AS를 받을 수 없으므로 꼭 부착해 주시길 바랍니다. 이륜차 판매소라고 되어 있는 이 스티커를 꼭 부착하시길 바랍니다.